아크월드투어 파이널즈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8강 토너먼트로 인사드립니다. 스피릿제로 싸울아비스 그리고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해설 제우스와 함께합니다.
지금은 너무 좋은 게 텐션 게이지까지 완벽하게 조절했거든요. 아! 일부러 더스트 보여주기.
야, 이거 선수들 많이 보여주네요. 어제부터 종종 나옵니다.
저게 타이밍이 오히려 좀 늦게 끌어치다 보니까 이거 중단이야 막아 하면서 일어서서 유도하는 거거든요.
체력 반 정도.
자, 던지는 느낌으로. 자, 이거 밴딧 프링인 줄 알고 미리 했는데 약간 타이밍 어긋나겠어요. 자, 망사가.
살아나갈 수 있습니까?
야, 이게 무슨 데미지입니까?
일단은 네.
나구리키. 근데 소리 좀 단단해가지고 약간 살지 않을까. 역시나
하지만 이 다음 턴도 베릭스 선수한테 있습니다.
불량수저도 있긴 해요. 오, 이거 돌려줄랬는데 중단인 척하면서 하단하려 했는데 잘 파워했어요 우미쇼.
아, 그런데 점프 킥으로.
그냥 오, 흰설트 이거 타임 좋습니다. 오!
아니!
자, 한 대. 그렇죠.
아, 버스트가 아슬아슬하게 잡고요.
여기서 이제 그네 싸고 망설였어야 됐는데, 자, 이거 절명곱 나오나요?
이러면은 끝내야죠.
나왔군요.
버틸 생각인가요? 베릭스 선수?
자, 이거 약간 도박수 걸 거예요. 피파. 오, 이러면 또 게임 몰라지죠.
어?
있어요. 화려하게 잔상이었고. 어!
야, 타일런트 드라이브!
오늘 안 참아요 우미쇼. 그러니까 죽어 주자 많이 있는데 이러면 그렇죠. 잡기. 이번 잡혀 죽어요.
뚝뚝.
설마 또 못 쓰긴 않겠. 그 설마 사람인데. 아!
아, 씁니다.
나는 인간을 그만두겠다. 아하, 우승을 위해서는 약간 범인의 생각은 안 되죠. 이거 평화 생각은 안 돼요.
쓸만하긴 했어요.
그죠?
아, 블러드 게이지 관리 안 돼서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베릭스.
어차피 상대 입자 쓰면 끝나기 때문에 그냥 건플레임 정도 보면 되는데,
뭐 해줄 필요 없죠, 우미쇼 선수.
자, 동칸 누르면 돼요. 이거 건플레임.
맞습니다.
그래서 예.
네. 잡기?
거리 때문에 비빠우!
아, 이러면은 신나죠? 잡을까? 아, 또 잡아요!
이빠우! 이야, 망설까지 설계 좋네요.
아니, 구석에 몰아넣고 걸어가서 잡는 거는 기가 막히네요.
관설수사 관설까지 해서 게이지 조절한 다음에 약간 걷기.
네.
부력.
가드 데미지 신경 써야 되고요.
이야!
아, 잠깐!
아직입니다.
지나갔습니다.
여기서 선택지 잡기.
설마
근데 배 선수 한번 지를만 하거든요. 과연 환웅 한 번도 안 쓴 선수 이번엔 deflect.
안 밀렸어요?
아, 약더스트 베릭스.
중단?
자, 스테파 주가 사이가 안 보이는데 일단 한번 참아주는 슬래시.
중간중간 텐션 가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리스크 게이지 많이 쌓였고요.
이야, pressure 주고요. 버스트 방지 꼼꼼하게 지금 세 번이나 했는데 안 써요 슬래시. 아, 이거는 약간 상대의 습관을 좀 파악한 느낌인데,
네. 일단은 버스트 게이지 쓰지 않고 다음 라운드로 갔는데 거의 달려가서 한번 한 템포 쉬어주고 있죠. 아까 무적기를.
이 돌고래 분리가 셋업용으로 이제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선다가 되는데, 메가터 command 잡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월 브레이크 만들어주고 심리 한번.
자, 이쪽은 작게 깨서 이제 중중 방로마. 와, 아이들스트롬으로.
야,
자, 이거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써줘야 돼요.
어쩔 수 없었죠?
오케이, 카운터 시도해서 확인하면서 때려줍니다. 자, 여기서는 모으기 했는데
차지?
그네스 시동이고요. 리스크 좀 많이 쌓였거든요. 이거는 이게 무슨 일인가.
야, 데미지가
이야, 너무 아프게 봤습니다. 그네스가 리스크 게이지 너무 많이 쌓아가지고 좋은 기분인가요?
맞습니다.
어쩌면 솔 그네스랑 거의 동급이라 보는데 잡아주고요.
내밀다가 카운터 나면은 너무 아파요. 마무리죠?
찍어버리기. 그렇죠. 법안 안돼 타임에 들여 써주고요.
네.
여기가 한번 2K 펀치각이었는데 좀 빡세죠 이건.
야, 버스트 게이지도 있고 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넘어가고 자세.
슬래시 로망도 있고.
자, 이거 로망 써도 안 줄 것 같다 판단하면서 아, command 잡기 한번 나와버렸어요.
아, 나도 있다. command 잡기.
암조일하게 때려버리기. 야, backdash로 기회 잡습니다. 이거 커, 이거 커요. 승기 잡기 충분한 방어법.
그리고 지금 덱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Turn up 적설트. 근데 버스 찬다는 거 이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한번 아껴둘 거거든요 이 선수. 이야, 대기에서 deflect 쓴 게 오히려 이거 50 버스트 게이지 아끼려다가 지금 그러니까 버스트 없을 때 턴 잡은 거 잘 알고 있어요.
이야, 자, 한 번 더 압박.
이야!
아, mana가 없습니다.
야, 멋있는 루프! 이거 중력공 중단도 생겼기 때문에 모르면 맞을 거예요. 중력공? 아, 모르나요?
아,
모르면 맞아야죠.
아니 문제는
<laughs> 뭐 이건 맞는 거 어쩔 수 없긴 한데.
네, 그렇죠.
자, 이거 스태프 사이에 샌드위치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맞아버렸고요.
뭐라도 아,
자, 이거 벌써 써서 예, 가둬야 돼 이건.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뚫을 수 있습니까?
이제 폴디. 아, 역시 이 미파 후디 때문에.
예상.
예, 이것 때문에. 총알 두 발 상태. 자, 메테오!
메테오!
이게 여기서 아이템이! 어? 아니!
야, 버스트 읽히면서 레오 선수
중간 사져버렸고.
잘 끊는데요, 레오.
야, 앞이 잘 끊어요. 이 낚시 정말 잘하고 있기 때문에.
네, 못 빠져나갔고
2K 대공. 자, 이거 이상공을 하면 미스없죠? 어우, 다행이네, 다행이네.
약간 오,
버스트 있고, 이거는 근데 쓸만하거든요? 여차하면? 그렇죠. 아! 쓸만하다. 그렇단 것은 예측하기 쉽다. 숨기면서 상 봐야지. 이거 확정타
구석에선 탈출했는데 그게 크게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네 발.
야,
자, 등 뒤에 쏠 수 있습니다. 등 뒤에 눈이 달렸기 때문에 해피케어스는 다당당당. 거즈? 안 쏘고요, 안 쏘고, 안 쏘고요.
멋있는 콤보.
황금 실패.
자, 한번 살긴 했어요.
아, 이거 잡긴 줄 알고 한 건데 풀피니까.
아, 그런데 바나나가
버스라 이거죠, 버스라 이거죠. 한 발.
안 씁니다. 하단
하단이 K 아름다막. 아까부터 버스트가 여기서 빛을 발휘했고 못 움직인다. 이거 또 vortex 하면 하단 깔리는 거에 맞으니까.
못 가요.
너무 신중하고요. WGS 히트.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크게 걸어야죠 이거는.
네. 자, 일단 월 브레이크까지 만들어주고.
자, 요건 엄청 크게 들어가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한번 유효타.
네. 비벼요. 잔도 선수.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얘기겠죠?
저 점프 너무 많이 뛰고 있는데 이거 다음에 끝날 수도 있어요. 막았어야 됐는데 우미쇼 고압 축구 마무리. 자, 수지가 3분의 2 체력을 아, 오시스
잘 건졌고.
콤보 좋아요.
아름다운 선수.
S 돌골에서 바로
아, 여기서 로마켓을 한 번 더.
아, 오늘 고고 많이 씁니다. 슬래시. 이건 그냥 붙이기용 붙기용.
버스트가
어? 자, 이거 주입해버렸어요 슬래시. 아, 근데 이거 무서워가지고 <laughs> 예, 좀 더 가운데 꼈으면 됐는데 살짝 비스미 가다가 맞을까봐 전살 많이 없거든요.
지나가고 내밀었어야 되는데. 저 가드가 뚫리고 있습니다. 아론다막.
자, 깔끔하게 2세트도 가져갑니다.
아, 자, 일단
와, 역시 낙불 뽑는다. 이게 다 써야 돼요. 예. 역시 다 쓴 게 맞긴 합니다.
버스트 게이지 조금 빼줬고요.
상대가 이렇게 버스트를 이렇게 날려버린다면 체력도 없는데 유쾌하지 않거든요.
네.
지금 오버데키스 끝내려고 지금 콤보 좋아요.
큰일 났어요. 근데 일단은 살긴 살았는데
거의 산 게 아닙니다. 이거 약간 대시 짧더스트 이런 것도 노릴 수 있는데 아, 오버헤드 키스!
정직해요. 아, 근데 버스트 게이지 돌아올 때까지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자, deflect 이제 뒤가 없어요. 뚫리면 죽는 건데 자, 압박도 안 놓치고 있고요.
정말 없는데요.
슬래시 뒤잡기 자리 또 바꿀 수 있어요. 아, 자리 바꿀 줄 아는데 자, 이번엔 정가드 약더스트
아, 역가드인 척 잘 막았습니다. 근데 지금 점점 희망이 사라지고 있는 아론다막.
여기다 커졌는데 마지막 끝나는 건데 유스풀 차지 그네스예요. 잡기 아니죠. 반피 이하가 될 때쯤에는 좀 한번 크게 걸 법한데 아직은 좀 관망해야 돼요. 그죠? 좀 관망하고 유치스 여기서 이제 선택해야 돼요.
네, 블러드 게이지도 관리해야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되지?
기회 잡을 수 있습니까?
그네스.
야, 버스트까지
자, 6피까지 연결 정말 잘했는데 역가드 하나요? 한 척? 한 척?
아, 역가드!
다시 한번 장풍.
버스트 기다리고 있었죠? 와, 아니 이거는 베릭 선수가 잘 버틴 거예요.
와, 좋습니다. 여기 카운터 콤보 너무 좋고요.
테페스테라시 위기입니다. 버스트 돌아오려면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해요.
자, 별 299! 한 대 간신히 가드시켰는데 이게 안 터졌어요.
한 번 더.
잡기까지 풀어버리고.
아, 기본기 먼저 내밀어줍니다.
자, 이거 다 찰까봐 일부러 연결 안 했는데 OHS.
순식간에 따라가는 모습 보이죠 지금? 이설? 아!
기다렸어요. 버스트!
핏밥 하는 척하면서
이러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망설.
2대2까지 만들어버렸습니다. 베릭스.
세트를 가져가는데 거의 한 30초가 안 걸린 것 같은. 중단.
그냥 이득기만 이득기만. 어차피 얘가 가드 잘할까? 그러니까 이득기 굳히고 가드 데미지만 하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중단 하단이냐?
중단.
중단 드디어 뚫립니다.
아, 이번에 역가드 통했고요.
역가드 하단.
월 브레이크까지 가면은 마무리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어차피 안 돼도 이를 돼서 데미지 오래 하지만 근데 올해 기가 나쁘지 않아요.
야,
예. 이걸 punish 하려고. 근데 너무 크게 걸린다. 조금만 더 스텝하면 되긴 하는데. 자, 이거 상세 어느 정도 예측했어요, 둘 다.
알고 있네요. 한 번 더 잡고
중단한 커잡도 있고요. 아, 커잡 예측했네요.
나도 잡는다.
이거 예측하기 힘든데. 자, 이거 피파워 보였죠 지금 방금?
그런데
비워버리기, 비워버리기. 아프랑?
버스트 안 쓰고 가져가려는 생각인데요. 와,
약더스트를 했는데 유게치스라뇨. 3라운드 또 꽉 갑니다. 후르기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잡고
그만 선택지였는데 체력 없거든요. 템페스트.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요.
이거 오, 같이 맞으면 안 되는데.
후리기. 오래 오래 안 좋아요. 오래 안 좋아요. 베리 선수 3대2 스코어로 그랜드 파이널로 진출합니다.
HS.
자, 이러면 다 빠르게 줄었기 때문에 추가타 punish는 안 나고. 자, 암전 확인. 자, 이거 하필 소리가 들렸어요.
아,
더스는 100% 막습니다. 근데 이거 이펙트 가리면.
중단.
자, backdash 중단 안 보이죠. 자, 이거 1도트 무조건 따라가야 돼. 어쩔 수 없어요.
너무 많이 기울었는데요.
자, 이거 히트하기 좋긴 합니다. 리턴 엄청 크진 않은데.
와, 잘 건졌습니다.
자, 마나 좀 남아있어가지고 큰 데미지는 아니지만은, 자, 여기서 어떻게든 반전 만들어내나요?
중단. 아이고,
아, 이거 어차피 돈카 상황 보자.
거기다 punish였어요.
덱 다 바꿔주고요. 템포 2개입니다. 한번 쓸 거예요. 일단 그거 집어넣고. 자, 이거 카드 강화하고 있는데, 아, 넣었네.
압박이 안 끝나네요.
메터 설치. 턴이 안 들어옵니다. 이거 50 텐션 있지만은, 아, 드디어 더 뚫리고.
버스트 한번 기다려줬네요.
자, 포인트가 이거 오히려 좋아요. 아스카한테. 오히려 멀리 밀어냈네. 그러면 카드를 깔면 됩니다. 공중 오긴 했지만
접근할 수 있습니까? 슬래시.
마나 드디어 한번 기회.
야, 왔어요.
드디어 한번 기회.
끝내야죠.
3초간의 이 인내심이 드디어 빛을 발휘했습니다.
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설마 마나가, 오!
아니, 잠깐, 잠깐.
오, 이거! 아, 한칸 앉았어요. 아, 리셋!
아, 중단.
자, punish 가긴 했는데 OP가 짧아서 안 닿고 드디어 한번 그래서 카운터.
어?
드디어 자, 어려운 콤보까지 성공.
가야죠.
리스 한번 계속 점프가드 더스트 한 번 더 뚫어버립니다.
한 번만. 아, 그런데 이게 아직까지
위기네요. Deflect 과연 써주고 고압추가 확정 같거든요. 자, mana 없어, mana 없어, mana 없어. 질러난 가드해버리고.
아, 완벽하게 읽었습니다. 일단 상대를 밀어내는데 버스트 썼습니다.
오, 필요 다 주고요. 메이펀치. 와, 짠데 이어가지고 콤보 연결. 와, 버방까지.
야, 큰일 났어요.
잔도
지금 매치 포인트거든요.
콤보 애드립 연결이라 버스트 방지까지 이거 큽니다. 마지막 치면 너무 좋고요. 중단까지 잘 맞고
아니, 그럼 잔도 선수는 화면 대체 어디를 보고 게임하는 거죠?
매직아이로 보고 있는 거죠. 아래쪽 카드랑 만화 게이지가 다 보이는데 이거 고압 축구. 근데 멀리 갔고요.
마무리입니다.
다 넘어갔어요.
잠깐, 잠깐, 잠깐. 잘못 넘어갔어요?
자, 이것도 P, 2P 비빌 것 같은데
대세에는 지장이 없죠, 지금 상황에서.
맞습니다. 역시 2P 이거 동간 노리는 거예요.
어?
자, 아, 근데 적선 시동이 지금 그렇게 세진 않아요.
설마.
세진 않아요. 나쁜 상황.
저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까 deflect 보여줄 때 딱 붙어서 backdash 보여줄 수 있는데 황금버스트. 어? 뒤가 없어요. 로마 안 쓰고
카운터? 야, 이걸!
가져갑니다. 슬래시. 지금 다시 코팅된 상태라서 한 방에 안 죽어서 높은데, 자, 이거 암저 확인. 공주 있었죠? 오, 메톤 디포 한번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아, 무슨 공점프 하단? 넘어졌어요.
잘 맞고 확정?
아니!
확정 다, 확정 다. 멀기 때문에 콤보는 안 됩니다.
아, 마지막에 스펠이 좀.
오, 이거 한 번 더 압박당하면 이제 mana가 다 달아버려요. 이거 mana 없게 빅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이거. 한대 이거 자신의 deflect가 아니면 가만있으니까 deflect 할 줄 알았는데 이거는 백 점프.
아, 저거 잡기. 이러면은 마나 돌아왔죠?
와, 가져갑니다 슬래시. 한번 턴 잡기 위해서 이제 좀 리스컨 잡기를 한 건데 중하단.
자, 가드 단단해요.
와, 진짜 잘 막아요. 세븐 분리.
찍어주고.
와, 가드밖에 할 수 없는 이 상황이 정말 힘듭니다.
리스크 게이지 꽉 찼어요. 이제 콤보 한 번이면 보낼 수 있습니다.
언제 탈출하나요?
한 번만 풀려라!
카운터! 죽을 수도 있어요. 아, 끝났습니다.
게이지 찼거든요.
메이다님이.
야, 또 이제 기회를 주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어?
아,
압박가 맞섰거든요. 좀 차고 있긴 하지만 그네스 아빠 아까랑 비슷합니다 이거.
이거 계속 압박당하면은 텐션 게이지 점점 사라져가고요.
와, 오버헤드 키스. 다행인 건 만화 있다는 거. 다행인 건.
네.
자, 이거 3K 메턴 디프 나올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더스트!
이야, 버스트 안 쓸 수 없죠.
아, 버스트 방지 슬래시!
패패 승승승 나왔습니다. 슬래시
기적의 역전승으로 loser final 진출합니다.
가져가기 위해서 여기서도 assault 써주고요.
다시 드롬 드디어 한번 섞기 들어가죠. 정가드 하단 안 보여요.
빠르게 포지티브.
아까 베이 선수가 잘 막았던 게 좀 특이점이었고 이게 원래 정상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슬래시 선수가 텐션이 거의 다 찼기 때문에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죠.
약토스 끝자락 쓸 수밖에 없죠.
버스트? 그렇습니다.
오, 후리에 과감합니다.
여기도 버스트 쓰기 전에 이미.
약간 관망했기 때문에
근데 아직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죠. 하단
나 여기 의심했어요. 살짝 뒤로 걷다가 맞아버리고 역가다단 요거 살짝 보이긴 했네요. 예, 좀 늦게 돼서 콤보 좋고 어려운 콤보 성공합니다.
기다렸죠. 아, 이러면은 라운드 가져가는 건 슬래시. 아, 와, 이 무슨 심리죠?
오, 이거 점프 오, 위험했네 이거. 진짜 확정될 뻔했는데 ES 대공을 친 거라서 혹시 모르니까.
네. 기다리고 기다리고.
아, 요거는 아예 쓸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리스펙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 라운드 줄 생각으로 한 건데
아, 근데 잡기를 또 backdash로 피하면서
트로에스는 척? 오, 이번에는 파이널 주자들 이런 거 잘 봐요 역가드.
반대로 잡았어요. 아, 콤보 간결하게 데미지 뽑아줍니다.
자, 그 다음 근데 상대 지금 게이지 너무 많기 때문에 예. 너무 많아서.
그렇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죠.
근데 이것도 공격턴 넣치기에는 미래가 없기 때문에. 자, 도금 오!
와, 느린 로마 버스트 안 쓰나요?
자, 이거 아파요! 로마. 와, 이거 안 씁니까?
잡기.
또 따라갈 만한 구조가 좀 됩니다 이제. 오!
와, 아까부터 노리던 거였죠.
버성지.
버스트 방지 완벽합니다. 콤보.
야, 아파요. 이거 잘하면 끝나요. 딱된 마무리 나오겠는데요 이거는. 와, 이게 삽니까?
야, 이게 살아요?
이거 센필살인데 아주 드롬?
어? 하단 뚫렸고 역가드 하단. 일단 버스트로 상황 벗어납니다.
아, 역시나 하단 페이크.
야,
오, 점프해서 크게 들어갑니다. 오, 멋있는 콤보.
반대로.
넘어가서 몸으로.
아, 이러면은 그래도 역가드
영. 다시 한번 더 셋업 역가드고요. 안 보여요. 이번엔 역가드 하단, 이번엔 정가드, 이번엔 끝내버리기.
하단 정가드. 야!
야, 분리.
중단.
오, 이거 원래 막는 선수인데
버스트 써야죠. 살려면.
UK fake였어요.
아,
슬래시.
결국 슬래시 선수 승자조에서 했던 패배를 그대로 갚아주면서 그랜드 파이널로 진출합니다.
이 점프 때문에 반전이 또 적스트.
기회 왔습니다. 한 번의 기회. 아직 나고리유키 블러드 게이지 상황 안 좋거든요?
자, 더블 점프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가만히 있기. 자, 이거 많이 가져왔거든요, 베릭스. 어제 참다 보면은 아, 자, 이거 포지 써가지고. 자, 뒤 오시텐션 마무리가.
아,
자, 얼마 안 남은 가운데 오, 약더스트 맞. 오, 자, 이거 또 핏밥 해가지고 피해 샀는데 같이 맞아버렸어요.
야!
아직 한 칸 남았고요. 망설 질러버리기.
이거는
게이지가 없었는데. 예.
예, 위험. 아, 매치스
자, 근데 가든 누적됐어요. 지금 이제 한 방입니다, 이거.
버스트?
자, 이거 지금 버스트 방지 안 되는 타이밍만 노려가지고 잘 때렸고.
맞습니다. 타이밍 잘 봤어요.
자, 이제 OH 이제 잘 봐야 되는데. 오, 먼저 칼 빼들고 써야죠. 그렇죠. 아까 저 여기서
이번에 뚫리면 마무리가 됩니다.
약더스트로 1대1 따라갑니다. 슬래시. 자, 이거 관서 써도 되긴 합니다, 사실. 여기 많거든요. 이거 잘 때리면
자, 망설까지 쓰려고.
딱 망설 보정 진짜 좋게 넣었습니다. 이거 딱 된 마무리.
데미지?
뽕.
아, 아무리 보정이 들어가도 이 HS 닿는 거리입니다.
자, 이 게임 착지 delay가 있습니다. 약간 행동이 안 되는 그 타임이 있어요.
아, 직전 가드 했는데 계속 들어가요.
다시 오셨어요. 오, 잘 맞게 해서 오늘 중단 적중이 높은데 커자 못 피해요.
아, 중단 카운터.
어허, 수서 2타 1타워치기 매치 포인트 배선수 우승까지 단 한 라운드. 네.
그렇죠.
어서트 다 투자 또 과감합니다. 과감해요.
버스트 예상했는데 안 쓰고?
리셋 더 backstep 연속으로 해봤는데 안 죽고요.
야, 이걸 버티나요?
네, 나구리한테 이 피를 주면 안 됩니다.
베렉스?
왜냐, 무서울 게 없거든요. 이제 다 쓸 거예요. 다 쓸 거예요.
어차피 죽는 거.
이게 터질 기세로 갈 겁니다. 이거 봐. 아, 유게치 싸들기 전에 매턴 디퍼 한번.
야,
자, delay. 이거 backstep 지금 선택 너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중단.
근데 이제 backstep 이제 방어법에서 빠지면은 잡기가 들어오고.
그렇죠.
앞량 피버우
부량부량.
수설 관설 수설 중단과 하단에 이선다 중하 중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이러면은 부량, 관설, 수설 다 쓸 수 있죠. 맘대로 쓸 수 있죠, 이제.
이거는 입설 불량하고 피바우로 끝내지 않을까 라고 했지만 역시 고수의 생각은 모릅니다.
아,
자, 근데 위치가 위험해요.
네, 잡기?
네, 굳었죠. backstep 안 나오죠? 야, 먼저 잡기. 나오리키가 잡기 거리 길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황금버스트. 근데 이거 썼다는 거는 버스 못 쓴다는 거예요. 또 backstep.
압박해야 됩니다. 공격을 멈추면 나고리유키가 어떻게 들어올지 몰라요.
카운터!
우승까지!
설마 다 투자 안 하고요? 오, 막스 막스 안돼 잘한대.
와, 중단 막고! 잡기 피하고! 잡기 피하고!
잡기 배설 하나 넣었는데 이걸 또 역전합니까? 설마 슬래시 정사트 끊어버리고
그렇죠. 아, 수설!
베릭스 기가 막힌 도치기 건진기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크월드투어 파이널즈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우승은 베릭스!
마지막 그 반응이 너무 빨랐네요.